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하밍 젤리에어 치크 4호 토피번을 이용해서 가을 뮤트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섀도우는 여러 개를 사왔거든요. 메이크메이크 소브라 05 뮤트 코랄 블러링. 이것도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너무 가을가을하지 않고 러블리한 가을에 어울리는? 그리고 데이지크 완전 신상! 오늘 올리브영 가서 사왔거든요. 쿨 베이직은 품절이라서 이렇게 3개만 사왔어요. 가을 메이크업을 하려면 요 1호 웜 베이직을 써야겠죠? 그리고 이것도 사왔는데 에뛰드 팔레트 만인의 이상형 너무 잘 맞아서 쿨 톤도 사고 요거 총 3개 샀어요. 제일 따끈따끈한 요거 사용해야지. 오늘 저의 스튜디오 새로운 스팟에서 촬영을 하네요. 오늘도 자빈드 서울 아이 프라이머. 다른 컬러들도 있는데 집에서 사무실에 여러 개 갖다 놔야겠어요. 일단 이 핑크 베이지 컬러로, 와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무 다른 색깔들이 아니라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차곡차곡 쌓이는 느낌이어서 내가 더 화장을 잘하게 느껴지게, 막 이게 내 숨은 실력이었나? 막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안 그래도 데이지크의 왕왕 팬이지만 진짜 이거 쓰고 더 좋아졌다. 저는 주변 친구들이 이제 화장품 얘기를 하면 뭐 데이지크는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는 비슷비슷하게 느껴진다, 이제는 감흥이 안 된다 이러는데 저는 거기서 동의하지 않고 난 예쁜데, 난 다르게 느껴지던데, 난 좋아 <laughs> 이래서 너무 예뻐요. 오늘 좀 얼굴부터 잡고 갈게요. 제가 좋아하는 페리페라 V 쉐딩 블렌딩 스틱 새로운 컬러를 사왔어요. 딥 브라운이랑 그레이시 쿨. 쿨로 1차 깔고 딥 브라운으로 샷. 와, 쉐딩하니까 붓기가 싹 빠져 보이네. 아, 너무 좋아. 아이라인은 이거 맨날 똑같아. 토니모리 거 브라운 아니면 라떼 브라운. 요 두 컬러를 섞어서. 어떡해, 너무 좋다. 아니, 내 블러셔 홍보해야 되는데 <laughs> 데이지크 홍보 영상이 됐네. 너무 좋다. <laughs> 아니, 이 조금만 터치해봐도 좋은 게 느껴져요. 갈수록 미친 듯이 퀄리티가 좋아진다. 완전 세계를 제패하겠어. 03 진짜로 한 다음에 요 컬러 살짝 애교살 그린 거에 덮어줄게요. 요 두 컬러로 붉은기 들어가서 눈 앞머리에 했을 때 예쁠 것 같아요. 다음 요 컬러로 눈 앞머리 뒤에는 얇게 롱헤어브로 애쉬 브라운. 오늘 화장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 블러셔로 화룡점정을 해주는 거지.
요거로 진짜 살짝만 눈썹에 얹어볼까? 예쁘다. 됐다 됐어. 여기가 톤이 맞아지니까 좋네요. 속눈썹은 하는 거 매일 똑같아서 하고 왔고요. 자, 이제 블러셔 차례다. 우후. 오늘도 플라스틱 안에 든 <laughs> 샘플이고요. 진짜 완제품이 드디어 나와가지고, 아니 아직 나온 것도 아니지. 이제 공장에서 어제 처음 돌아갔나? 그래서 제가 연구소 담당자님한테 공장 가서 제가 오늘 나오자마자 3일절에 공장 앞에 가가지고 받으러 가도 되냐고 너무 급하니까 가서 받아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어제 다행히 저녁에 받아가지고 드디어 이제 진짜 우리 고객분들한테 가는 진짜 완성품이 나왔어요. 그 전에도 요렇게 <laughs> 담겨있는 거는 받았었는데 진짜 제일 정확한 걸로 종합 영상에서는 진짜 정확한 걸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엄청 기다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있지만 4호까지는 이렇게 플라스틱 테스터로 앞에 영상들과 같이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종합 영상에서 진짜 완성본 딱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아, 이 분위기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진짜 이게 너무 붉어지는 브라운 아니고 톤 다운된 핑크, 로지, 브라운. 이번에는 퍼프로. 어때요? 예쁘죠? <laughs> 완전 분위기 있죠. 일단 애교살 매일 컬러그램 진짜로 사용했는데 오늘은 새롭게 삐아의 리넨 베이지. 되게 자연스럽다. 진짜 베이직한 느낌이에요. 컬러그램보다는 좀 뻑뻑한데 끼임이 없이 자연스럽게 잘 그려져요. 밝은 연베이지에 애교살에 쓰라고 나온 것 같은 밝은 연베이지에 펄이 살짝 들어간 컬러로. 오, 아무 티도 안 날 줄 알았는데 조금 더 밝게 정리가 되네요. 오, 다시 한번 이 컬러로 눈 앞에 안쪽에. 이제 립을 가을 뮤트 검색해서 몇 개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5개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한때 주구장창 쓰던 쉘루드, 이게 가을 뮤트 립으로도 나오더라고요. 3C 힙파민, 클리오 시폰 무드 립, 05 아몬드업. 이쁘다! 클리오 듀이 블러 틴트, 05 카라멜 펌킨, 롬앤 쥬시래스팅 틴트, 22호 포멜로 스킨. 이것도 진짜 좋아하는 건데 이거 1차 깔고 이거 더 발라봐야지. 아까부터 립 겉에는 저희 테스터 뭐 발라놓은 상태고요. 클리오 시폰 무드 립 아몬드 업.
오늘 이 전체 분위기랑 이거 너무 예쁘다. 평소에는 잘 안 어울렸을 텐데 역시 톤을 맞추면 그 조화로움들이 너무 예쁘다니까. 같은 톤의 글로스 바른 느낌? 너무 예쁘다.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들어. 아까 처음에 쌩얼이랑 정말 달라졌군. 마이크 줄인 줄 알았더니. <laughs> 오늘 쌩얼이 너무 그래가지고 얼마나 빨리 화장을 하고 싶었던지. 짜잔! 오늘 드디어 1호 애프리코튼, 2호 베리피치, 3호 블러시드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4호 토피번 블러셔 활용한 메이크업까지 완성해보았습니다. 3월 4일 저희 하밍 브랜드가 런칭하면서요. 이제 동시에 첫 번째로 소개를 드리게 된 제품인 하밍 젤리 에어 치크 3월 4일부터 7일까지 많은 분들이 좀 더 접하기 쉬우시게 할인 이벤트를 열었어요. 블러셔 1개는 15%고요. 4개 구매 시 30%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3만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인데요. 런칭 이벤트 기간 동안만 무료 배송입니다. 블러셔 1개만 구매하셔도 무료 배송이고요. 요거는 테스터라 조금 디자인이 다른데 여기 하밍도 들어가고 이 귀여운 미니 퍼프를 블러셔 1개 구매 시 1개씩 증정해드려요. 선착순 한정수량입니다. 하밍 카톡 플러스 친구 추가하시면 1,000원 할인 쿠폰을 받으실 수 있어요. 미리 받아놓으시고 할인 기간 동안에 꼭 쿠폰 적용해서 구매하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